네. 시편 칠십팔 편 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아, 먼저 첫 번째는 믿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믿음. 구 절, 십 절, 십일 절. 아, 구 절에 보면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예, 전쟁의 날에 물러갔다라는 것은 전쟁에 아, 뒤로 물러갔다, 예, 실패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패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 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브레이크 됐다라는 거죠. 예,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의 뜻은 창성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이름대로 이 에브라임, 아브라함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고 창성케 하셨고 마침내 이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들에게 보니까 구 절에 무기와 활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정복에 큰 업적을 세울 만한 능력을 갖추었는데 병력이나 무기를 다 갖추고 있었지만 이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부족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모든 족속들을 남김없이 쫓고 다 쫓아내고 죽이라고 명령했을 때 에브라임 자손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목축업을 주로 했던 이스라엘과는 달리 이 가나안 사람들은 그 가나안 땅에서 발달된 농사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지배하기만 하면 전쟁을 치를 필요도 없고 그리고 덤으로 농사를 그들로 함께, 함께 지음으로 인해서 농사 기술도 이전받고 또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 십 절에 그 율법을 준행하, 준행을 거절했다는 말은 바로 이런 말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 눈앞에 보이는 그런 농사, 기술, 먹고 마시는 것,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인간적인 계산만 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타협하면서 살면서 그들은 바알 숭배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겼지만 바알도 섬기는, 동시에 섬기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들은 참혹한 혹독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던, 없었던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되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것을 이들은 깨닫지 못하고 타협해버리고 살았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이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이 또 하나님을 향한 예배하는 그 삶이 먼저 와 있지 아니하면, 내 삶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서 있지 아니하면 여전히 세상 가운데 타협해 버리고, 그리고 먹고 마시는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도 섬기지만 바알도 섬기는 그런 일들을 벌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삶의 결과는 구절의 말씀처럼 전쟁의 날에 물러났더라. 영적 전쟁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승리를, 이김을 경험할 수가 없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첫 번째 적용의 말씀, 우리 성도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일터에서 예배하고 정직하게 일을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여러분들이 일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관계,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믿고 선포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을 말씀 앞에 순종하는, 또 하나님을 마음으로 다 정말 사랑하는 그런 관계를 여러분 잘 맺으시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충만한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그러나 아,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을 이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하심. 그러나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없이 불순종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여기에 보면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애굽 땅 소안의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자, 기이한 일 출애굽의 사건을 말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바다를 갈라 이렇게 나왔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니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십사 절에 낮에는 구름, 밤에는 불빛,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한 것을 말합니다. 십오 절에 반석을 쪼개시고 물처럼 나옵니다. 물처럼. 십육 마시게 하시고, 십육 절에는 시내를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을 강, 물이 강같이 흐르게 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기적과 은혜들을 묘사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십삼 절에서 보면, 이십삼 절에 보면, 아, 궁창을 명령하여 하늘문을 여셨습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이십사 절에 만나를 내리시고 하늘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 자, 이십육 절 동풍이 나오고 남풍이 나와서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하셔서 이십칠 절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새를 바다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네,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진중에 떨어지게 했다. 네, 다른 나라 이방 사람들에게 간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십구 절에 보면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자, 오늘날 여러분의 일터에 열매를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열매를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만나와 하늘 양식을 우리들 가운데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동풍과 남풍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해서 정확하게 우리 성도들의 일터와 가정 가운데 떨어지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은혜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선하심을 따라서 나의 일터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하나님 이 하늘 양식을 내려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일용 양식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행했습니까? 십칠 절 보십시오. 범죄란 단어가 나옵니다. 동그라미 치시고 배반이 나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도 탐욕이 나옵니다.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며 십팔 절에 보면 시험, 하나님을 시험했죠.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이십 절은 불평과 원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떡도 주시겠냐, 빵, 뭐 고기를 주시겠냐, 이런 불만과 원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하시고 진노가 불타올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십이 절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을 또 말합니다. 불신앙, 믿지 아니하며 의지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은혜를 베풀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않는, 욕심이 또 납니다.
자, 그러자, 그래서 삼십일 절에 보면 노염을 나타내사 강한 자를 죽이시고 청년들을 쳐 엎드려, 엎드려 셨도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고 은혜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십칠 절 배반하는 마음, 탐욕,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불평, 원망, 이십이 절 불신앙, 삼십 절 욕심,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성령의 불로 기도 가운데 태워서 이 죄의 세력들을, 우리 안의 욕심들을 죄 소멸시키는, 죽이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팔 장 팔 절의 말씀, 육신에 있는 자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성령으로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모든 것들 불로 태워달라고, 죄의 소욕들을 죽여달라고, 우리의 몸의 행실에서 이런 성령의 역사심들이 있어야만 되고, 행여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요한일서 일 장 구 장의 구 절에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예수의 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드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구원의 은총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 베푸시는 선하심을 마음껏 경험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모든 무기가 갖추어졌고 활을 가졌지만 전쟁에 실패하게 했던 것은 하나님 이들이 정말 전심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던 그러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과 광야에서의 인도와 만나와 메추라기와 물로 이들을 먹이며 사랑과 은혜로 축복했지만 여전히 이들 가운데 탐심과 욕심과 불신앙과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러한 악한 마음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많은 성도들이 광야와 같은 이 생활 시간들을 살면서 세상과 타협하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도 섬기지만 세상을 섬기며 돈을 섬기며 바알을 섬기는 어리석은 성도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욕심과 탐욕과 하나님 대적하는 마음과 불평과 원망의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셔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선교사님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나라 이 민족과 저 북한 땅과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